사랑하는 에덴의 교회 여러분, 참으로 반갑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참다운 또 응답이 계속 있었으면 합니다. 지금 씨비디아피 언약의 여정을 따라서 그 더블유알씨 메시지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 오늘 또 여섯 시에, 여섯 시 반쯤이나 그때쯤에 또 다시 또 삼 강이 시작될 텐데, 어, 그때 들으셔도 되고 나중에 또 녹음된 메시지를 들으셔도 되겠습니다만 같이 렘넌트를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그 이 새벽 기도를 통해서 렘넌트를 살리고 우리 교회를 살리는 참된 응답의 발걸음으로 갔으면 합니다. 우리 다 같이 신앙을 고백하심으로써 우리 목요일 새벽 기도, 아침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오 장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이백육십오 장입니다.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인을 구속하셨으니 그 피를 보고 믿는 자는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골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흉악한 죄인 괴수라도 예수는 능히 구원하네. 온몸을 피에 잠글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심판할 때에 모든 백성 행한 일대로 보응받네. 주님의 피로 죄 씻으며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구주의 사랑 크신 은혜 보혈의 능력 의지하세. 심판의 불이 내릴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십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같이 가는 것이 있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사람 수요대로 한 사람에게 한 오멜씩 거두되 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니 오멜로 대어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아멘. 십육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사람 수요대로 한 사람이 한 호멜씩 거두어 각 사람이 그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만나, 그리고 어 사실 여기 읽지 않았지만 메추라기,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자기 백성을 먹이시는 말씀입니다. 이 만나 메추라기, 메추라기 아시죠? 고기를 정말 찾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사실 진노하셨지만 그래도 참으시고 하나님께서 동풍이 불어서 그 홍해에서 그 메추라기가 날아오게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쓰러뜨리게 하셨죠. 그래서 먹게 하셨습니다. 반드시 이 사건을 보면서 받아야 될 응답이 있습니다. 광야길을 걷는 이스라엘 백성들, 전도 현장을 걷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나안 땅을 가는 이스라엘 백성들, 정복해야 될 현장에 가야 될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전도를 위한 특별한 응답을 반드시 준비하셨습니다. 하나님 뜻은 가나안 땅을 그 가기 위해서 광야를 통과해서 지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를 통과해야, 그래야 가나안 땅에 갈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 반드시 지나가는 절대 여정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이 어디인지 늘 지켜보시면서 하나님 백성을 항상 축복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어디 있는지 우리가 아시고 그리고 우리를 늘 지키시고 축복하시는 비밀을 오늘 누리고 우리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의 모든 것들을 지키시고 역사하기를 원하십니다. 진정한 해방을 정말 누리시기 바랍니다. 사단과 저주 흑암의 세력은 예수님을 시험했던 것처럼 배고프고 힘들 때 떡을 들고 옵니다. 그래서 떡에 매이게 합니다. 뭐라고 했죠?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이 떡덩이 되게 하라. 매이게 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죠. 사람이 살 것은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 라고 하셨지요. 진정한 해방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여기 되게 자유를 누리는 것 같습니다. 돈이 있으면 자유를 누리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 진정한 해방은, 해방은 그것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해방은 하나님의 축복을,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진정한 해방은 상처를 비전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짜 진정한 해방입니다. 그 전에 있는 모든 것들은 있는 것 같지만은 조금만 힘들면 다시 또 생깁니다. 상처가 비전으로 바꾸기 전까지는 절대로 해방이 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축복이 일어나도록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어떤 상처가 있으십니까? 그 상처가 비전으로 바꿔지는 진정한 그 비전을, 그 응답을 받아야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고기가 그리고 먹는 것이 이 애굽을 자꾸만 생각나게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걸 비전으로 바꾸게 하십니다. 앞으로 올 가나안 땅에서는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먹이실 비전을 주시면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십니다. 영원한 양식을 주십니다.
모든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 만난 발판으로 제공하십니다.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어려움이 여러분을 묶는 것이 아닙니다. 어려움은 하나님이 준비하신 더 좋은 것을 찾아내도록 잠시 쉬게 하는 그런 부분일 뿐입니다. 디딤돌입니다. 정말 이 축복을 정말 찾아내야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어려움이나 상처 이런 게 있더라도 우리가 영원한 응답 속으로 들어가야겠습니다. 우리 모든 삶의 흐름을 언약 중심, 예배 중심, 그리고 주일 중심으로 변화시켜야겠습니다. 왜냐? 하나님의 말씀, 언약이 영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영원한 하나님의 언약이 여러분 삶 속에 흘러 들어오면은 그러면 영원한 나의 기업이 되고 영원한 나의 자녀가 되고 영원한 나의 미래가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언약이 흐르는 현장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정말 해야겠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덕보겠다라는 거 아니라는 거 우리가 더더욱 잘 알고 있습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언약 중심의 응답을 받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준비하신 진정한 응답입니다. 영원한 응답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언약 중심의 응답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준비하신 응답이 반드시 보여집니다. 어떻게 보면 언약 중심의 응답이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응답입니다. 이거 하면요, 어느 순간 해방됩니다. 상처에서 해방됩니다. 어느 순간 어려움, 그것을 이기는 진정한 묶이지 않는 더 좋은 것을 찾아내는 힘을 얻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요, 우리가 광야에 지나갑니다. 하지만 어려움, 핍박, 고난 정말 잠시입니다. 긴 것 같지만 잠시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언약과 응답은 영원합니다. 자녀들에게 계속 이루어집니다. 이걸 정말 남길 만큼 우리가 이것을 구축해야겠습니다. 막연하게 응답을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렘넌트가 진짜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냐고 이야기하더라고요. 막연하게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약속을 누리면서 기다리는 것입니다. 언약을 누리면서 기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 언약을 생각하고 누리는 것이 바로 기다림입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그것이 바로 씨비디아이피입니다. 렘넌트들 이것을 정말 누려야겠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미래를 준비하십니다. 그 미래마저 하나님께 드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미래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기업이 여러분의 미래이십니까? 여러분의 자녀가 미래이십니까? 여러분의 가정이 미래이십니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꿈이 미래이십니까? 그거를 주님께 드려야겠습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약속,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는 곳에서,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그 언약 속에서 이걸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통해서 진정한 해방을 주시고 영원한 응답을, 하나님의 영원한 응답을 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이 축복을 오늘 꼭 누리는 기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을 매이게 하는 기도가 있으시면요, 오늘 이것을 벗어나는 축복의 기도가 되시기를 정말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진정한 해방의 축복에서 영원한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게 하옵소서. 그래서 영원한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는 그런 축복들을 정말 누려야겠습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진정한 해방의 축복을 정말 누릴 수 있을 만큼 오늘도 언약 속에 완전히 들어가도록 주의 성령의 역사하여 주셔서 모든 흑암세를 꺾으시고 천사를 파송하시고 오늘 언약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영원하신 하나님 언약 속으로 들어가는 최대의 응약과 힘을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